대한민국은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만들어진 나라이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대한민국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 육십 년 기적이 만들어진 거예요. 우리가 통일을 하게 되면 북한의 난민들이 내려오고 통일비용이 들고 다 인간적인 생각, 인본적인 생각들이에요. 육십 년 동안 아무것도 없는 잿더미에서 우리가 하나님 붙들고 기도했더니 세계에서 성장 스피드가 넘버원인 나라를 만들어 주셨어요. 이 기적이 북한 땅에도 벌어질 거예요. 저는 지금 대한민국을 높이는 게 아닙니다. 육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거예요. 우리의 지금 문제는요, 육십 년 동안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믿지 않는 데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서 역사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민생의 복락을 누리게 됐어요. 그런데 우리가 왜 힘들고 어렵고 괴로워집니까? 사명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너희들에게 복을 주면은 그래 좋아, 북한을 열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라. 남북통일과 세계평화를 이루라는 조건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북한을 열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방향으로 가야죠. 우리가 힘들고 괴롭고 아플 틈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이 아무리 에스겔 골짜기 같고, 아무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고요, 마른 뼈들 같고요, 그럴지라도 그럴지라도 아무런 희망이 없어 보일지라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비전을 믿으십시오. 그 믿으면 하나님께서 이 민족에, 이 나라에 역사하셨던 그 기적들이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일어날 거예요.